하늘은 더욱 높고 말이 살찐다는 가을. 토실토실 알밤이 영글고 사과는 붉은 빛을 더해가는데 황금 들판엔 벼이삭이 무거운 듯 고개 숙이는 이른바 결실의 가을입니다. 올해도 우리 농촌엔 풍년이 왔습니다. 평년작이 훨씬 넘는 풍요한 들판. 올해 벼베기 행사가 충청북도 청원군 통일벼 시범단지에서 베풀어졌습니다. 직접 벼베기 행사에 참가한 박정희 대통령은 땀 흘려 거둔 농민들의 노고를 생각해서라도 모든 국민은 쌀을 아끼고 혼식으로 식량의 자급자족을 도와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박 대통령은 스스로 돕고 노력하는 농촌에는 언제나 풍년이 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통일벽시로 불리는 아이알 육육칠의 수확을 위한 이날 행사에는 우리나라 기술진이 연구 개발한 대동식 자동 추수기가 등장했는데 벼베기, 탈곡, 건조, 정미 등 일련의 기계화 과정을 연시해서 농업기계화를 통한 농촌 근대화의 기틀을 다졌습니다.